자, 우리가 로마서 하면 보통 굉장히 어렵고 좀 심오한 신학책 이렇게만 생각하잖아요. 근데요, 이 편지 뒤에 정말 놀랍도록 현실적이고 어떻게 보면 되게 극적인 이야기가 숨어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 한 사람의 계획은 좌절됐지만 오히려 그 때문에 세상을 바꾸게 된 편지, 로마서의 진짜 뒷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사도 바울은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방대하고 깊이 있는 편지를 로마에 보냈을까요? 뭐 그냥 안부를 묻는 편지는 절대 아니었을 텐데 말이죠. 바로 이 질문에서 모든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놀랍게도 그 첫 번째 대답이 바로 이 구절 안에 있습니다. 바울은 스페인, 당시 이름으로는 서바나에 가고 싶어 했어요. 그리고 이 위대한 신학의 정수, 로마서는요, 사실 스페인 선교 여행의 후원을 받기 위한 일종의 프로젝트 제안서였던 셈입니다. 정말 의외죠? 네, 바로 그거예요. 바울이 로마 교회에다 저를 좀 파송 선교사로 삼아주세요 하고 요청한 거죠. 여기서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란다는 말이 그냥 뭐 길 좀 알려달라 이런 차원이 아니고요. 선교에 필요한 돈, 그러니까 재정 지원부터 시작해서 모든 걸 공식적으로 후원해주는 교회가 되어달라는 아주 구체적인 요청이었던 겁니다. 그럼 여기서 또 다른 질문이 생기죠. 아니, 당시 세계의 중심인 로마에도 복음을 들어야 할 사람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런데 왜 굳이 세상의 끝이라고 여겨졌던 스페인까지 가려고 했을까요? 이 질문을 따라가다 보면 바울이라는 사람의 아주 중요한 사역 원칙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울이 스페인으로 가려 했던 데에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자기만의 뚜렷한 사역 스타일 때문이었고, 둘째는 시대가 바뀌었다는 신학적인 확신 때문이었어요. 먼저 첫 번째 원칙부터 보죠. 바울은 스스로를 개척자라고 생각했어요. 그의 목표는 그리스도의 이름이 한 번도 불린 적 없는 곳, 완전히 새로운 곳에 복음을 전하는 거였죠. 그는 남이 이미 닦아놓은 길 위에서 일하지 않겠다고 아주 분명하게 선을 그었던 겁니다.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확 느껴지실 거예요. 바울은 교회 개척가에 가까웠습니다. 새로운 땅에 교회의 기초, 즉 파운데이션을 놓는 사람이었죠. 그리고 그 기초 위에 건물을 세우고 공동체를 돌보는 목회자의 역할은 다른 사람에게 맡기고 자기는 또 다른 미개척지로 떠나는 것. 이게 바로 바울의 방식이었습니다. 로마엔 이미 교회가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그는 머물지 않고 스페인으로 가려고 했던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이유인데요. 이건 훨씬 더 근본적인 이야기입니다. 바울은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그 거대한 시간표에 엄청난 변화가 생겼다고 믿었어요. 그리고 이 변화 때문에 이제는 유대인이 아닌 다른 모든 민족, 즉 이방인들을 향한 선교에 자신의 모든 것을 걸어야 한다고 확신했던 거죠.
이런 확신이 그냥 어디서 갑자기 튀어나온 게 아니었어요. 바울은 로마서에서 구약 성경을 직접 인용하면서 보세요, 이미 오래전부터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거라고 예언되어 있었습니다. 라고 로마 교회에 상기시켜줍니다. 그의 사명은 이렇게 성경에 깊숙이 뿌리 내리고 있었던 거죠. 그럼 그 시간표가 바뀐 결정적인 사건, 그 전환점이 뭐였을까요? 바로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바울에게 예수님의 부활은 성경이 예언했던 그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다는 빵 하고 터진 신호탄과 같았어요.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문이 활짝 열린 거죠. 그러니 더 이상 머뭇거릴 시간이 없다고 생각했던 겁니다. 스페인에 향한 이 원대한 계획이 근데 바로 실행될 수가 없었습니다. 서쪽으로 가기 전에 그는 먼저 정반대 방향인 동쪽 예루살렘으로 가야만 했어요. 그것도 아주 아주 위험한 길을 말이죠. 이 예루살렘 여행의 목적은 이방인 교회들이 정성껏 모은 구제헌금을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는 거였습니다. 바울은 이걸 단순히 돈을 전달하는 걸로 보지 않았어요. 이방인들이 유대인들에게 복음이라는 영적인 빚을 졌으니 이제 물질적인 것으로 그 빚을 갚는 아주 중요한 상징적인 행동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정은 정말 살얼음판을 걷는 것 같았어요. 왜냐하면 당시 예루살렘에는 바울을 민족의 배신자라고 생각하면서 그를 죽이려고 벼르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그들은 바울이 예루살렘에 오기만을 눈에 불을 켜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울 자신도 그 위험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그는 로마 교회에 보내는 이 편지 마지막 부분에서 유대에 있는 그 사람들 손에서 제발 무사할 수 있도록 정말 목숨 걸고 기도해달라고 간절하게 부탁합니다. 이 구절만 읽어봐도 당시의 긴박함이 그대로 느껴지는 것 같지 않으세요? 자, 그렇다면 이 간절한 기도는 어떻게 됐을까요? 바울은 과연 무사히 임무를 마치고 꿈에 그리던 스페인으로 갈 수 있었을까요? 안타깝게도 바로 여기서부터 모든 계획이 완전히 틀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타임라인을 보면 상황이 얼마나 극적으로 꼬였는지 한눈에 보입니다. 그렇게 치밀하게 세웠던 계획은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폭동으로 그냥 산산조각이 나버렸어요. 그는 체포됐고 오랜 시간 감옥에 갇혔다가 결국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에 도착하게 됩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그의 꿈은 완전히 좌절된 거죠. 정말 슬픈 결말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인간의 눈에는 실패처럼 보이는 이 사건 뒤에 숨겨진 훨씬 더 큰 그림, 훨씬 더 위대한 목적을 발견하게 되거든요. 바로 이 질문이 모든 관점을 뒤집어 놓습니다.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예요. 어쩌면 하나님의 진짜 계획은 바울을 스페인에 보내는 게 아니었을지도 모른다. 그가 스페인에 가려는 그 간절한 꿈을 통해서 로마서라는 이 위대한 편지를 쓰게 만드는 것, 그것 자체가 진짜 목적이었다면 어떨까요? 바울의 좌절된 꿈이 낳은 이 편지 한 통이 그 후에 어떤 일들을 해냈는지 한번 보세요. 정말 믿기 힘든 연쇄 반응이 시작됩니다.
수백 년이 지나 방탕한 생활을 하던 아우구스티누스라는 청년이 바로 이 로마서를 읽다가 회심하고 서방 기독교 신학의 거대한 기둥을 세우게 됩니다.
또 시간이 한참 흘러서 한 수도사였던 마르틴 루터가 이 로마서를 깊이 연구하다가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진리를 재발견하죠. 그리고 그 발견이 유럽 전체를 뒤흔든 종교개혁의 도화선에 불을 붙입니다.
그리고 또다시 세월이 흘러 존 웨슬리라는 사람이 로마서 설교 서문을 듣는 중에 마음이 이상하게 뜨거워지는 경험을 합니다. 이 사건이 침체되어 있던 영국 사회를 완전히 깨우는 영적 대각성 운동과 감리교의 시작으로 이어지게 되죠. 이게 정말 아이러니하면서도 대단한 점인데요. 보세요. 바울의 스페인 선교, 그 계획 자체는 실패했잖아요. 그쵸? 그런데 그 계획을 이루기 위한 도구에 불과했던 이 편지 한 통이 무려 2000년 동안 계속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믿음으로 이끌어왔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원래 계획했던 그 어떤 선교보다도 훨씬 더 위대하고 훨씬 더 광범위한 일을 해낸 셈이죠.
결국 바울의 이야기는 오늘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고 어긋나 버린 것처럼 보이는 우리의 계획들. 그 좌절과 실패의 순간들 속에 혹시 우리가 지금은 미처 보지 못하는 더 크고 놀라운 계획이 숨겨져 있는 건 아닐까요? 바울의 이 편지는 바로 그 가능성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